꼭 소식을 전해야겠네요. 국내 최초로 도요타 86을 시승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도요타 공식 페이스북에서 도요타 86 국내 런칭 기념 여든 여섯 명에게 시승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네요. 보요타 공식 페이스북으로 접속한 후76 라이센스 신청 본인 페이스북 사진 연동하고 라이센스 정보 및 신청 이유를 작성하면 접수가 됩니다. 신청기간 2012년 5월 4일에서 05.14 발표 2012년 5월 15일 해당 이벤트에 당첨되면 아래와 같은 혜택이 주어집니다. 1시 2012년 5월 19일 오전 9시에서 오후 13시 장소 도요타 86 트랙 테텍 드라이빙 포지션 교육 기본 드라이빙 교육 브레이킹 슬라럼 와인딩 코너링 등 도요타 86 트랙 주행 택시 드라이빙 관심 있으신 분 많이 신청하셔서 도요타 86을 느껴보도록 하죠. 좋아요, 공감, 공약이 글유소 구독하기 라운드 위의 자동차, 모터사이클 리뷰 저작자 표시비 양미동일조건 카카오스토리 트위터 페이스북 자동차 자동차 뉴스 카테고리의 다른 글심어쇼 한국 대표 차량 직접 뽑아주세요. 영 2012. 뭐. 18. 도요타 86 프로모션 영상 공개 0.2012년 5월 11일 맥과이어스 카모드 공사에 여러분 모두를 초대합니다. 0.2012 05. 10. 국내 최초 도요타 86을 만나다. 도요타 페이스북 이벤트. 도요타 86 시승기회 0.2012 7. 미니 페이스북 어린이날 기념 이벤트 미니 컨트리몬 주말 시승권에 도전하라 2.2012 0.4.26 2012. 2012. 오늘 런칭되는 미니 로드스터 현장 공개 2.2012년 4월 24일 푸조 RCZ 중동 올해의 코페 선정 2.2012 04. 13 골프 카브리올레 UCC 따끈한 소식. 폭스바겐 3.2011. 04. 03. 태그 도요타. 도요타. 도요타 86. 시승기회. 페이스북 이벤트.